이번에는 삼 위 한번 볼까요? 삼 위는 다시 양도소득세로 돌아와가지고 다주택자 양도세 한시적 중과 유예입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획기적이었죠. 특히 다주택자 입장에서 종부세 부담이 너무 컸습니다. 특히 작년에 엄청 컸죠. 그렇다 보니까 다주택자 입장에서 종부세를 줄이려면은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든지 아니면은 팔든지 해야 되거든요. 증여하든지. 근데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면은 지금은 십 년이 묶이니까 굉장히 꺼려해요. 그럼 방법은 증여하든지 처분을 해야 되겠네요. 증여할 사람도 없다고 하면은 유일한 방법이 이제 처분하는 건데, 그동안에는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중과대상 주택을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가 중과되다 보니까 거의 양도차익의 반 또는 칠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납부를 해야 됐죠. 그러니까 팔고 싶어도 양도소득세가 부담돼가지고 못 팔았습니다. 근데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한시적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를 한시적으로 유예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언제부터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일 년간 줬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보유기간 이 년 이상인 주택에 대해서는 설령 그 주택이 양도일연제 다주택자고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하고 있다 할지라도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그 이전에만 양도한다 하면은 중과 안 하겠다, 일반 세율을 적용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중과 유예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안 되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받고 세율도 일, 기본 세율이 적용되겠죠. 그러니까 중과가 될 때하고 안 될 때하고 세금 부담을 비교해 보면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한번 볼까요? 양도차익이 삼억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만약 내가 이 주택 중과였다. 그럼 세금을 일억 오천사백을 내야 되거든요. 양도세를 거의 오십 퍼센트를 냅니다. 여기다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거의 오십오 퍼센트죠. 만약 삼 주택 중과에 해당된다. 그러면은 거의 삼억 양도차익에 대해서 일억 팔천사백이 됩니다. 여기다 이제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거의 뭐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됐었습니다. 근데 한시적으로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배제되기 때문에 양도세 계산해 볼까요? 칠천백팔십만 원이에요. 반 이상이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이 양도소득세 중과 한시적 배제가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거래가 안 돼요, 지금.
처분하고 싶어도 시장에 내놔도 문의가 없습니다. 가격이 뚝뚝 떨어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양도소득세 중과가 한시적으로 배제가 되고 있는데 그 한시적 배제 기간을 유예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 결과는 조금 더 이따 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뭐냐면 그 다음 토픽이거든요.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지가 됐기 때문에 이 한시적 배제 유예 기간이 종료된다 할지라도 양도일 현재 비조정대상 지역에 있으면은 양도소득세가 중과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변화된 또는 개정된 새롭게 신설된 내용 중에 부동산 토픽 중에서 세 번째로 제가 꽂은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한시적 배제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